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 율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이것은 무슨 소리냐면은 이전에는 율법 하에서 율법에 매여 살았지만은 이제 성령이라는 새로운 법을 따라서 살아야 된다라는 걸 말합니다. 성령이라는 성령의 법. 성령은 인격이시니까 잘못하면 또 오해해요. 성령은 인격이신데 이제는 율법에서 벗어났으니, 예? 율법에서 벗어났으니 이제 생명을 주는 무슨 법? 성령의 법. 생명을 주는 성령의 법. 생명을 주시는 성령. 성령의 법. 성령의 법. 생명을 주는 성령의 법. 생명의 법인 성령의 법. 따라서 해보세요. 생명의 법인 성령의 법. 생명의 법인 성령의 법. 그죠? 이렇게 쉽게 설명하기가 어려워요. 자, 이제는 율법이라는 법에 따라서 사는 것이 아니라 이제 율법을 벗어났으니, 이제 율법에 종속돼서 사는 것이 아니라, 그래서 항상 두려움에 떨며 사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생명의 법인 어떤 법? 성령의 법. 생명을 주는 성령의 법. 생명의 법인 성령의 법을 따라 살라라는 겁니다. 율법은 무슨 법이에요? 정죄하는 법이요. 그게 죄의 법이란 말이죠. 결국 사망의 법이란 말이죠. 다 결국 궁극적으로 다 죽이는 거니까. 이제는 사망의 법에서 벗어나서 사망의 법을 따라 살지 않은 것이 아니라 생명의 법인 어떤 법이요? 성령의 법. 생명의 법인 성령의 법을 따라 사는 것이다. 성령의 법, 성령의 법. 오랜 세월이 흘러도 절대 망각지 아니하도록 또 한번 해보세요. 생명의 법인 성령의 법. 생명의 법인 성령의 법. 내 영혼아, 생명의 법인 성령의 법을 따라 살자. 내 영혼아, 생명의 법인 성령의 법을 따라 살자.
아주 결심하시대요. 생명의 법인 성령의 법을 따라 살자. 생명의 법인 성령의 법을 따라 살자. 그러면 성령의 법이 뭐, 그런 법이 있었어요? 이렇게 물어볼 수 있죠. 성령의 법이 무엇인가? 그러면 성령의 법이 무엇인가? 성령의 법이 무엇인가? 생명의 법인 무슨 법이요? 같은 법이란 말이죠. 생명을 주는 죽음의 법, 결국 죽이는, 그러나 생명의 법, 살리는, 죽을 자도 살리는, 지옥 갈 자도 살리는 생명의 법인 성령의 법을 따라 살라. 아멘. 이것이 결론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살지 않으면 죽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믿음이 있다 한다 하더라도 자꾸 육을 따라 살면은, 육체의 정욕을 따라, 육체의 속성인 육체의 정욕을 따라 자꾸 그렇게 살면은, 그러면 결국 믿음도 잃어버리고, 믿음도 자꾸 떨어지고, 결국 믿음을 잃어버리고 영원한 지옥 굴멍에서 떨어지는 거예요. 한 번 구원은 영원한 구원이 아니라, 한 번 구원은 끝까지 내가 숨 넘어가는 그때까지, 예? 그 견디는 거예요. 이게 네, 흔들린단 말이에요, 사람들이. 잘못 가르친 거예요. 한 번 구원은 영원한 구원이라. 그렇게. 자, 무수하게 성경 무수하게 내 믿음을 끝까지 지켜라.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예를 들어 마태복음 10장 22절 보면은, 마태복음 10장 22절, 무수하게 많아요. 디모데 전서에서는 5번, 6번 이렇게 믿음을 상실할 수 있단 말이에요. 믿음을. 22절 또 너희가 내 이름으로 인하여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나 나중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하고, 그렇게 나중까지, 저는 끝까지 견디는 자가 자기 구원을 유지하는 거예요. 구원은 잃어버릴 수 있단 말이죠. 저도 대학 다닐 때 구원의 확신이라 해서 지금 내가 난 구원받았다 이런, 지금 그때는 이제 내가 구원을 확보했고 이거 끝까지 지켜야 되는 거예요. 확보했다는 겁니다. 구원받았다라는 그 말씀은 좋고 옳은 말인데, 그러나 이것을 잃어버릴 수 있다는 걸 가르쳐줘야 돼요. 지금 이제 그 말할 때는 아니고, 2절에 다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이 말은 너가 생명의 법인 성령의 법을 따라 산다면은 죄의 법이요, 정죄하는 법이요, 사망의 법인 율법에서 해방되느니라. 어? 예수 믿고 율법에서 해방되었으니 너는 이제 생명의 법인 성령의 법을 따라 살라라는 겁니다. 아멘. 아멘. 자, 율법 하에 있던 당신을 생명의 법인 성령의 법이, 생명의 법인 성령의 법, 예, 생명의 법인 성령의 법이 당신을 구원했단 말이죠. 예수 믿고 성령을 받아 생명의 법이 당신을 구원했단 말이죠. 어디서? 율법에서. 그러니까 예수 믿고 구원받은 것은 사망의 법, 정죄의 법인 율법에서 구원받은 거예요. 그 율법에서 정죄받으면 지옥 가는데 그 율법에서 구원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율법에서의 구원이요, 지옥에서의 구원이란 말이죠. 지옥불에서부터의 구원이에요. 자, 사람들이 오해하는 그것을 지금 풀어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근데 성령 받은 다음에 사람들이 참 오히려 그냥 그야말로 너무 자유하게, 너무 널널하게 하나님은 사랑이시고 하나님은 항상 용서하시니까 하고 자기 마음대로 막 살아가는 그게 구원받은 사람의 삶인 줄 크게 착각하고 그게 하나님의 사랑인 줄, 용서인 줄 크게 오해한단 말이죠. 자, 마태복음 12장에 보시면은 12장에 보시면은 29절, 사람이 먼저 강한 자를 결박하지 않고야 어떻게 그 강한 자의 집에 들어가 그 세간을 늑탈하겠느냐? 결박한 후에야 그 집을 늑탈하리라 하신 것처럼 성령의 법은 율법이란 사명의 법보다 더 강한 법입니다. 더 강한 법이 와서 이제 율법에 예수 믿고 구원받은 자들을 이제 더 강한 법이 와서 이제 그 법에 따라 살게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성령의 법이 무엇인가? 성령의 법이 무엇인가? 바로 믿음입니다. 믿음. 성령의 법이 뭐예요?
믿음이라는 법이란 말이에요. 믿음이라는 법. 내 마음대로 기도도 하고 전도도 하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항상 믿음으로, 믿음으로. 아멘. 그렇지 아니하면 죄라는 거. 그러니까 성령의 법을 따라 살지 아니하면 법을 어겼으니까 죄란 말이죠, 당연히. 예? 우리 말과 행의 모든 그 근거는 믿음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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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리에 대한 믿음으로. 그러니까 그 말이나 행동 하나하나를 다 따지면 결국은 진리를 근거로 하는 그 믿음으로, 믿음으로. 예수 말씀을 근거로 하는 믿음으로, 믿음으로. 내가 기도를 하되 그냥 내가 믿습니다 하는 그 믿음을 하라는 것이 아니라 기도에 관해서 벌써 예수께서 말씀하셨죠. 많은 말씀하셨죠. 아멘. 너희가 내 이름으로 기도하면 내가 들으리라. 너희가 내 말에 거하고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은 구하라. 그래야면 이루리라 하고 요한복음 15장 7절에서도 그렇게 우리는 찬송을 해도 식사를 해도 어떤 행동이나 어떤 말을 해도 결국은 믿음으로. 근데 그 믿음으로라는 것은 내가 그냥 믿습니다 하고 하라는 것이 아니라 이 진리에 대한 믿음으로. 결국은 진리에 근거한 믿음이란 말이죠. 이해하시겠어요? 예. 성령의 법을 따라 하지 않으면, 법을 따라 하지 않으면 벌써 법을 범한 것이 되며, 그러면 영원히 사함받지 못한단 말이죠. 그러니까 예수께서 보라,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무엇대로 갚으리라? 행한 대로 갚으리라. 구원받은 다음에는 철저히 행한 대로 갚으리라 라는 거예요. 예, 행한 대로 갚으리라. 다른 윤리적인 도덕적인 죄, 그러니까 보통 이제 율법을 범한 죄가 이 윤리적인 도덕적인 죄와 거의 많이 겹치죠. 그런 죄, 남을 미워하고 한 모든 이런 죄들은 다 예수의 피로, 예수의 피에 의지해서 사함받지만은 믿음으로 하지 않은 그 죄, 이건 그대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행한 대로 행한 대로 받으리라. 행한 대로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행한 대로 갚으리라. 천지가 없어져도 없어지지 아니하는 예수 말씀으로 말씀하신 거예요. 계시록 22장 12절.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속히 오리니, 속히 오시는 그분을 믿는 믿음으로 하지 않으면은 그게 다 죄란 말이죠.